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제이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코 그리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제가 그림 그리는 장소가 바뀌어서 조금 낯설어요. 일단 그림을 그리기 전에 항상 저는 연필을 뾰족하게 깎아줍니다. 구독자님들은 어떻게 지내고 계셨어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건강이 많이 염려되고 있는데, 네, 건강 다들 잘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 찾아본 사진은 여기 강아지. 네, 귀엽죠? 그래서 이 강아지 코 부분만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강아지 코의 생김새를 관찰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볼 때는 동글동글해요. 동글동글하니까 동그라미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너무 단순한가요? 네, 이렇게 대략적으로 동글동글한 동그라미를 한번 그렸어요. 그 다음에 자세히 보면 이 코 안에 콧구멍 두 개가 있거든요. 네, 콧구멍 두 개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대략적인 원은 누구나, 누구나 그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이렇게 콧구멍만 그려줬더니 뭔가 돼지 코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빨리 묘사를 더 해줘서 강아지 코 같은 느낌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강아지 코는 검은색이니까 한번 쭉 검은색으로 색칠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색칠을 한번 정말 대충 했어요. 정말 쉽죠? 여기까지는요. 자, 강아지 콧구멍이 안 보이기 전에 조금 더 이 안에 어두움을 넣어줘서 좀 명확하게 묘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연필에 힘을 조금 주셔서요. 압을 좀 주셔서 블랙이 나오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좀 잘 안 보이긴 해요. 많이 다 어두운 편이어서. 그래도 눈에 불을 켜고 계속 쳐다보면서 관찰을 하려고 노력을 하면 이게 뭔가가 다 보이게끔 되어 있거든요. 네. 이렇게 네, 콧구멍을 그려주고요. 조금 외곽의 형태도 조금 더 명확하게. 뭔가 이게 갈라져 있는 듯한 느낌이 나거든요. 이게 뭔가 명칭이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더 어두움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에 강아지 주변에 좀 털묘사도 해줄 건데요. 좀 약간 좀 거무스름한 느낌이 나잖아요. 명암을 같이 넣어줘 보도록 할게요. 입도 바로 아래에 있는 작은 입이 관찰이 되거든요. 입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입을 이렇게 뭔가 입 안이 보이는 게 아니라 앙 다물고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입꼬리가 털 때문에 그런지 아래로 내려가 보여요. 근데 그런 느낌 잘 살려주셔서, 아, 느낌이라는 그런 표현이 참 애매한데 저도 자꾸 말을 할 때 막 이런 느낌 저런 느낌 느낌을 자꾸 찾는데, 네, 조금 더 명확하게 말을 좀 하는 습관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네, 요 정도 하셨으면 이제 저는 여기다가 털 묘사를 조금 더 해줄 거예요. 제 유, 그 유튜브 채널에 어느 분이 묘사가 무엇인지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던 분이 계셨어요. 우리가 처음에 그림을 그릴 때 스케치를 잡잖아요. 먼저 그 대상의 형태. 이제 지금 저희는 강아지를 그렸죠. 처음에 제가 그린 거는 타원이에요. 동그라미를 그렸죠. 타원을 그리고 나서 그 위에다가 명암 또는 고유색을 색칠해줬거든요. 음, 그리고 나서 조금 더 그 내가 그리고자 하는 대상에 더 닮아 보이도록, 더 가까워지도록 세부 스케치, 간찰해서 세부 스케치, 조금 더 짧은 선, 다채로운 선을 사용해서 그리는 게 저는 묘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묘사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림에 이제 밀도가 올라가고 완성도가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묘사를 많이, 뭐 물론 모든 그림에 다 묘사를 많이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만약에 그림을 시작하신 분이 얼마, 어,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셨구나. 뭔가 나는 좀 밀도 있는 그림, 완성도 높은 그림 그리고 싶다라고 하시면 네, 묘사를 많이 하셔서 밀도를 높이는 것도 방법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다시 뾰족한 연필로 바꿔서요. 털 묘사를 조금 더 해줘 보도록 할게요. 네, 털은 가느다란 선으로 되어 있으니까 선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까요?
뭔가 자신이 기르는 고양이나 강아지를 그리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더 애정이 있으니까. 뭔가 강아지 코만, 코랑 입만 그려보는 게 저도 처음인데 뭔가 어색하면서도 재밌네요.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눈을 그리시면 강아지 입, 이제 전반적인 얼굴이 되겠죠. 하지만 저는 눈은 그리지 않겠습니다. 네, 이렇게 타원을 사용해서 콧구멍을, 코를 그렸고요. 그 다음에 또 안에 작은 타원을 이용해서 콧구멍을 그려줬고요. 네. 이렇게 하시면 누구나 어렵지 않게 강아지 코 묘사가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한번 네, 이 영상을 보셨으면 한번 따라서 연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강아지 코 그리는 게 꽤 귀엽고 재밌네요. 네. 더 묘사하고 싶은 충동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제이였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